다음은 벽걸이 에어컨 설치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벽걸이는 아무래도 이 폭이 길기 때문에 천정 에어컨 600짜리 그냥 4A보단 좀 더 긴 800짜리를 저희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벽걸이는 폭이 이게 800입니다. 벽걸이 에어컨은 4A하고 다르게 설치하는 방법이 좀 다른 방법으로 설치하는데, 보시면 저희가 여기 레일이 있습니다. 레일이 있어갖고 레일 구멍에 요 다리에 홈이 있습니다. 홈을 이렇게 끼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에어컨 종류에 따라서 폭이 다르기 때문에 이 맞춰주기 위해서 가변형을 만든 겁니다. 마찬가지로 왼쪽도 이 가변형을 합니다. 일단은 이걸 빼고 먼저 다리를 먼저 설치하고 그 다음에 옆으로 끼는 방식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양면 테이프를 떼고요. 다리를 먼저 부착하겠습니다. 양쪽 부분의 끝부분쯤에 이런 식으로 먼저 다리를 붙여둡니다. 그리고 피스 나사로 다리를 고정합니다. 그리고 판을 이 넓은 쪽이 이 밖으로 나오게 하시고 이 레일에다가 이 홈을 끼우시면 됩니다. 반대편도 레일 홈에다 다리를 끼고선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끼시고 밑에 하단 부분에 다리에 홈이 있습니다. 이 부분에다 피스를 이런 식으로 피스를 박으면 됩니다. 박으시면 튼튼하죠. 그리고 나사를 살짝 푼 다음에 이 높이에 따라서 각을 맞추신 다음에 다시 조이시면 됩니다. 그러시면 보시면 튼튼하게 에어컨 바람막이 설치하게 됩니다.